새해 대표 음식 떡국, 혈당 걱정 없이 먹는 방법. 새해 아침에 자주 먹는 음식인 떡국은 탄수화물 함량이 많아 잘못 섭취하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게 떡국 먹는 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첫째, 건더기 위주로 먹기. 떡국의 주재료인 가래떡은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에 속하는 떡은 섬유소와 영양소는 거의 없고 칼로리만 남은 음식이라 섭취할 때 혈당도 빨리 올라갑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가 떡국을 먹을 때는 건더기 위주로 먹는 게 좋습니다. 떡국떡 11개면 밥 3분의 1 공기와 같은 열량입니다. 평상시 식사량을 고려해 떡국떡 개수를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현미 떡국떡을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혈당 지수가 20% 낮지만 식이섬유 함유율은 6배 이상 높기 때문입니다. 둘째, 매생이를 넣어 균형 맞추기. 떡국에 들어가는 떡의 양은 조금 줄이고 다른 재료를 넣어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매생이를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생이에는 단백질, 칼슘은 물론 철분 등 무기질도 들어있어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떡국과 영양학적 균형을 맞춰주며 식감 역시 부드럽고 국물의 시원한 맛도 보강할 수 있습니다. 매생이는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배변을 원활하게 해주므로 살찌기 쉬운 겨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습니다. 두부, 부추, 다진 돼지고기 목살 등을 넣은 만두도 떡국과 맛이 잘 어울리고 영양 궁합도 잘 맞습니다. 셋째, 들깨가루 추가하기. 떡국에 간단하게 고소한 맛을 추가하고 싶다면 들깨가루가 좋습니다. 들깨에 함유된 비타민 A, C, E가 체내에 흡수되면 항산화 반응을 해 장기능 활성화는 물론 활력을 찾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들깨에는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 지방산 오메가6 계열 리놀레산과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 계열 알파리놀렌산이 63% 함유되어 있습니다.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만 오래 끓이면 맛이 텁텁해질 수 있으므로 제일 마지막에 넣는 게 좋습니다. 해피클립 60.